지금 제가 금방 이 액션캠으로 요 지금 요 바로 여기서 지금 동영상을 촬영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스마트폰이 저기 뭐야 먹통이 되면서 그 그전처럼 페이스북 로그아웃 됐듯이 유튜브가 로그아웃이 됐어서, 그리고 그 어 다른 그 계정이 잡히면서 다음을 제가 여기 지금 약을 뿌리는 상황에서 다음을 그냥 엄격결에 눌렀으면은 제 거 계정은 또 그전처럼 사라지는 거예요. 페이스북처럼. 지금 보, 내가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제 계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로그인을 했어요. 자, 보십시오. 마티와 칠십팔 지메일 닷컴이 제 계정입니다. 근데 아까 그 계정은 제가 모르는 계정이에요. 예? 예? 이걸로 지금 제가 그, 제 그, 응? 그 지금 이거 여기 동영상들을 오늘 세 개를 올렸거든요. 한 시간 전, 두 시간 전, 두 시간 이 일 전. 그래서 어제 한 열 몇 개를 올렸어요. 응? 응? 그리고 저기 뭐야 여기 지금 블로그에도요. 블로그에도 보시다시피, 응? 블로그에도 제가 지금 이렇게, 응? 어? 이 uploading이 안 됐는데요. 다시 uploading을 해야 되겠는데요. 응? 저장을 해놓고요. 예, 지금 이거, 이것도 지금 uploading이 안 돼 있네요. 예. 이렇게 지금 요 저기 뭐야 제 지금 페이스북뿐만이 아니라 저기 유튜브하고 블로그에도 지금 놀-, 올리고 있는 상황이니까 요거를 어, 어, 접속을 안, 안 되게 하기 위해서 지금 또 이런 지금 장난을 치고 앞뒤로, 응? 어? 약을 뿌려가면서 이렇게 이제 막, 응? 응급한 상황을 만들고 요런 지금 컴퓨터 화, 이 지금 저기도 지금 화면 보셨다시피 완전히 먹통이 됐었어요. 예. 이어폰 끼고 소리는 들리는데 화면이 먹통이 되는 거였어요. 예. 요런 지금 작업을 이들이 그 유튜브 계정도 바꿔버리려고 페이스북처럼 그거 지금 작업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지금 악랄하게 그냥 뭐 시간당 하나씩 작전이 들어와요. 예, 시간당 하나씩. 예. 이런 식입니다. 약 뿌리고 이거는 제가 이제 뭐 컨트롤 안 하면 죽는 거예요. 예. 발 녹는 거 보셨잖아요. 예. 지금도 제가 식사를 하고 화장실에서 씻고 왔어요. 저 물티슈로. 그러니까 오자마자 바로 나오자마자 바로 약을 뿌려요. 컨디션이 좋아지니까. 예. 지금 머리 보시다시피 물수건으로 다 문질러서 지금 다 닦은 거거든요. 온몸을 다. 어? 물티슈 가져가서 화장실 안에서 싹 닦고 나왔더니 약을 바, 바로 뿌려요. 제가 딱 닦고 나면은 바로 뿌-, 바로 바로 뿌려요. 사람 보내서 발이, 발부터 온몸에 약을 다 뿌려줘요. 예. 지금도 그런 식으로 또 약을 뿌린 상황이에요. 제가 사람이 약을 뿌리면 바로 그 자리에서 이 uploading을 시키니까 저런 식으로 또 하는데, 예? 저 차가 지금 엊그저께 제가 저기 여기, 어, 돌아다니면서 찍고 그런 거를 사진으로 뿌리고 그런 거 사진으로 찍고 올렸던 차량이에요.
저렇게 소독을 안 하죠. 정정당당하게 이 길로 다니면서, 어? 그 하얗게 그렇게 그런 거 소독을 하지. 쟤 어떻게 앞뒤로, 저번에 인천, 인천에서 이제 약 뿌리던 것처럼 제가 가는 길로 앞으로 와가지고 뿌리고, 또 피해서 저쪽으로 가면 또 앞으로 와서 뿌리고 그런 식이잖아요. 설명드렸듯이 이런 식으로 온갖 만행을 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 동영상 요, 이 핸드폰이 잘못돼서 이들의 핸드폰으로 먹통을 시켜놔갖고 약을 저 뿌렸는데, 제가 이, 이 비상용으로 액션캠을 갖고 있어요. 이걸로 찍은 거예요. 그리고 지금 uploading을 하려고 이렇게, 음? 유에스비로 지금 접속을 시켰고요. 요것도 같이 제가 uploading을 하겠습니다. 예, 그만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응? 제가 지금 그 동영상을 액션캠으로 찍은 걸요. 제 핸드폰으로 이동을, 여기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저기 뭐야 그, 어, 에스디 카드를 뽑아 가지고요. 지금 핸드, 저기 핸드폰에 연결을 해 가지고 다운을 받아 가지고요. 그거를 지금 유튜브하고 페이스북에 올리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거를 무선으로 계속 반해, 저기 뭐야 그 불법, 음, 저기 뭐야 저기 뭐야 그 복제폰을 만들어 놓은 상태잖아요. 그걸로 지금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걸 한번 찍어 볼게요. 지금 여기에 뜨면은, 어? 허용을 제가 해줬어요. 허용을 해주면은, 어? 지금 보시다시피 금방 여기 다운을 받았었어요. 어? 응? 다운을 받았었는데 중단이 되고 있어요.
예, 박장입니다.
응? 응? 지금 여기서 비디오가 있고요. 예, 요게 지금, 어, 유에스비 스토리지가 지금 요 액션캠 찍은 거거든요. 요거를 이동을, 어, 이동을, 응? 복사를 해볼게요. 복사를 내장, 내장 메모리에, 어, 제가 지금 동영상 찍고 있는 모비즌으로 완료를 했습니다. 지금, 응? 응? 여기 모비즌 똑같은 게 아래에 있죠. 다운이 되다가 스톱이 됐어요. 예? 그걸 계속 지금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예? 스톱이 될 이유가 없거든요. 아까도 요거 지금 스토리지 이거, 어, 에스디 카드 연결하는데 연결이 한 일곱, 여덟 번 안 됐어요. 또 스톱이 됐죠. 예? 자, 확인했습니다. 응? 응? 다시 처음부터 여기 아예 들어가서 지금 내 지금 유에스비에서 비디오로 들어가서 지금 찍은 거예요. 응? 요거를, 응? 복사를 하겠습니다. 내장 메모리에 모비즌, 음, 그 동영상 있는 쪽으로 완료를 했습니다. 자, 복사가 돼요. 그럼 쭉 돼야 되는데 지금 두 번에 걸쳐서 지금, 어, 스톱이 됐어요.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예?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응? 지금 그 저기 뭐야, 에, 스마트폰에 저기 뭐야, 어, 또 스톱이 됐어요. 예. 예. 제가 허용을 해주고 있거든요. 계속. 예? 다 허용을 해주고 있어요. 허용을 해주고 있는데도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예.
지금 계속 지금 보시다시피, 응? 스톱이 되고 있어요. 예. 아, 허용을 했는데 이 내장 메모리 아래에 유에스비 카드가 설정이 돼야 되는데 그것도 지금 안 되고 있어요. 요게 지금 아까부터 그러네요. 이런 적이 없었는데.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꼈어요. 꼈, 뺐다가 지금 유에스비를 꼈거든요. 예? 이건 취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떴죠. 유에스비 스토리지. 요거를 들어가서 비디오를 복사를 하겠습니다. 내장 메모리에 모비즌으로 자, 완료를 눌렀습니다. 음? 복사가 되고 있질 않아요. 벌써 보십시오. 오늘, 예, 또 스톱 됐습니다. 예. 음? 이것도 한번 허용을 해보겠습니다. 음? 또 꺼졌죠. 예, 또 없어졌습니다. 어? 어, 지금 유에스비가. 예? 지금 이게 일 점 몇 기가인데요. 지금 내장 메모리가 육 점 사 기가에서 오 점 구 기가니까 사 기가 정도가 남아있어요. 근데도 지금 이동이 안 됩니다. 그리고 저기 내장 메모리가 꽉 찼으면 내장 메모리가 꽉 찼다라고 이게 뜨거든요. 이것도 지금 지 혼자 떴다가 없어졌죠. 응? 여러분, 이거, 이거 지금 파일 관리자 제가 킨 게 아닙니다. 이것도 제가 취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에스비를 껴도 내장 메모리 밑에 유에스비 스토리지가 뜨질 않고 있어요. 다시 한번 뺐다 꼈습니다. 예. 예. 저기 뭐야, 파일에 저기 이 지금 액션캠 그 유에스디가 아예 잡히질 않는 상황이에요. 예. 지금 여기 길이니까. 그리고 지금 제가 약 기운에 몸, 몸 컨디션이 <clears throat> 아, 약 기운에, 예, 지금 화면도 계속 지금 이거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이거 제가 지금 한 거 아닙니다. 예. 지금 약 기운에, 예, 지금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예. 계속 제가 가는 쪽에 앞으로 와가지고 저 차가 계속, 어, 약을 뿜어내는 바람에, 그리고 바람 방향까지 파악을 해가지고 뒤쪽에서 바람이 부니까 뒤로 와가지고 지금 약을 뿌린 상태거든요. 제가 지금 <clears throat> 좀 그렇습니다. 요거, 요거 정리 좀 해가지고 다시, 어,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여러분, 방금 쪽에서 그 약 뿌리던 동영상을 올리지 않았습니까? 그 핸드폰 유튜브도 로그아웃 시키고 이러면서 약을 차량에서도 뿌린 것도 있지만 사람이 또 지나가면서 뿌렸어요. 그래서 지금 뭐 숨쉬기도 힘들고 걷기조차 힘들 만큼 아, 굉장히 힘이 듭니다. 이 물티슈를 항상 지금 여기 다이소, 어, 다이소가 동두천에 한 군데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저는 이 티슈, 이 티슈만 쓰기 때문에 이거를 사러 왔는데, 아, 물티슈에도 다 약을 뿌려놨습니다. 아, 그 온몸에 지금 약을 맞았고요. 단지 그냥 동영상 올리고 유튜브하고 페이스북에 올린다라는 그 이유 때문입니다. 뭐 다른 거 있습니까? 제가 뭐 누구한테 뭐 해코지 하는 게 있습니까? 예? 예, 이들 뭐 이 년 동안 이러는데 이들 이 민간사찰 요 팀원들 말고 어, 거짓말 시켜가지고 뭐 국민들한테 거짓말 시켜가지고 돈 주고 시키는 이 사람들 말고, 예? 그 사람들이요. 예? 저쪽에 있는 사람들, 저 노인네, 예? 고개 돌리죠. 예? 예? 이런 민간사찰 팀들 말고 얘들이 뭐 나하고 대화합니까? 이 저기 어, 컨트롤 타워에 있는 애새끼들, 어? 이 년이 넘도록 이 짓을 하고 있는데 단 한마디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들은 철저히 숨어서 자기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만 미끼만 딱 던져놓고 계속 괴롭히고 죽이기 직-, 직전까지 몰아가고 어느 때는 죽기 직전, 죽을 때까지도 갑니다. 어? 그래서 자기네들이 원하는 걸 자기네 턱주가리 앞에다 갖다 바치길 바라는 거죠. 저한테 약을 돈 주고 돈 줄 테니 팔라고까지 딜이 왔었습니다. 옆에 와서 떠들더라고요. 예? 벌써 이 년이 넘었으니 똥줄이 타죠. 문재인이도 지금 치매하고 조현병으로 죽고 있는데 그 치료약이 지금 필요한데, 예? 이런 상황입니다. 약을 엄청나게 지금 맞았습니다. 강하게. 예. 올리면 제가 만약에 저한테 무슨 일이 생긴다면 이들 소행입니다. 예. 그것만 좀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제가 지금 요 동영상 찍은 지 한 한 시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쪽에서 지금 그 저쪽 그 다이소를 아까 가던 길이었어요. 물티슈를 사러. 그러면서 피씨방에서 나와서 어 그 민간사찰 쿠팡 차량을 찍고요. 그 민간사찰 팀 길에서 찍고 가다가 그 차량으로 약 뿌리는 거를 찍으려고 하니까 핸드폰이 먹통이 됐었어요. 그 부분을 제가 동영상으로 찍었고요. 그래서 액션캠으로 그 차량이 제 앞에 서서 제 앞한테 뿌리고 이쪽으로 피하니까 또 이쪽으로 돌아와서 나의 앞에서 뿌리는 거를 액션캠으로 찍었어요. 이 스마트폰이 먹통을 만들어 놨었어요. 그것도 아까 동영상에 그 먹통된 상태를 음, 음, 아, 액션캠으로 찍었구나. 이게 먹통이 돼서요. 액션캠으로 찍었는데 그 자료를 지금 제가 아까부터 한 삼십 분 전, 한 시간 전부터 여기 스마트폰에다 옮겨가지고 uploading을 시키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그 자료가 아까 uploading을 시키던 자료가 있어요. 한번 보, 보세요. 어떤 거냐면요. 동영상이, 예, 이 동영, 이 동영상이 보시다시피
어? 복사를 해보, 저기 핸드폰에 연결을 해가지고 다운을 받아가지고요. 그거를 지금 유튜브하고 페이스북에 올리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거를 무선으로 계속 반해, 저기 뭐야, 그 불법, 음, 저기 뭐야, 저기 뭐야, 그 복제폰을 만들어 놓은 상태잖아요. 그걸로 지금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걸 한번 찍어 볼게요. 지금 여기에 뜨면은, 어? 허용을 제가 해줬어요. 허용을 해주면은, 어? 지금 보시다시피 금방 여기 다운을 받았었어요. 어? 어? 다운을 받았었는데 중단이 되고 있어요.
예,
어? 어? 지금 여기서 비디오가 있고요. 예, 요게 지금 어, 유에스비 스토리지가 지금 요 액션캠 찍은 거거든요. 요거를 이동을, 어, 이동을, 어? 복사를 해볼게요. 복사를 내장, 내장 메모리에 어, 제가 지금 동영상 찍고 있는 모비즌으로 완료를 했습니다. 지금 어? 어? 여기 모비즌 똑같은 게 아래에 있죠. 다운이 되다가 스톱이 됐어요. 예? 그걸 계속 지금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예? 스톱이 될 이유가 없거든요. 아까도 요거 지금 스토리지 이거, 어, 에스디 카드 연결하는데 연결이 한 일곱, 여덟 번 안 됐어요. 그리고 또 스톱이 됐죠. 예? 자, 확인했습니다. 응? 응? 다시 처음부터 여기 아예 들어가서 지금 네, 지금 유에스비에서 비디오로 들어가서 지금 찍은 거예요. 응? 요거를 어? 복사를 하겠습니다. 내장 메모리에 모비즌, 음, 그 동영상 있는 쪽으로 완료를 했습니다. 자, 복사가 돼요. 그럼 쭉 돼야 되는데 지금 두 번에 걸쳐서 지금, 어, 스톱이 됐어요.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예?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응? 지금 저기 뭐야, 에, 스마트폰에 저기 뭐야, 어, 또 스톱이 됐어요. 예. 예. 제가 허용을 해주고 있거든요. 계속. 예? 다 허용을 해주고 있어요. 허용을 해주고 있는데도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예?
예, 제가 여러분 <clears throat> 지금 <clears throat> 요 동영상 보셨다시피 요 액션캠 스마트폰을 좀 전에 먹통을 만들어서 액션캠으로 저한테 차를, 차량을 앞에다 대고 약을 뿌리는 걸 액션캠으로 찍어서 지금 이 에스디 카드를 스마트폰에 연결을 해서 옮겨가지고 스-, 이거 액션캠으로 찍었으니까요. 그리고 다시 스마트폰이 원상복귀가 됐어요. 그래서 다시 요 스마트폰에다가, 어, 액션캠에 에스디 카드를 연결을 해서 그 다운을 받는 과정에, 파일을 다운을 받는 과정에 계속 네다섯 번이 계속 정지가 됐었어요. 그래서 와가지고 지금 자리를 여기 골목에 자리를 잡고 앉아가지고 액션캠을 이 파일을 다시 옮기는 작업을 하는데 완전히 지금 상태가 어떻게 돼 있냐면 한번 보십시오. 예, 이게 지금 액션캠인데요. 파일이 없어요. 제로가 됐어요. 예, 제로가 되고요. 제로가 됐고, 음, 파일이 없고요. 그 다음에 나갈게요. 나가서 이제 이 오케이면은 녹화 버튼이거든요. 녹화를 한번 해볼게요. 예. 파일의 형식이 부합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파일 형식이 바뀐 거예요. 예? 음? 그러니까 예, 저기 뭐야, 응? 잠깐만요. 핸드폰 배터리가 없습니다. 네, 연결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스마트폰도 이들이, 응? 스마트폰도 이들이 먹통을 만들어 가지고 동영상을 못 찍게 만들어 놓고요. 그리고 차량을 앞에 약, 약을 뿌렸던 거예요. 그리고 어, 유튜브도 로그아웃 시켜 가지고 내가 내 그 로, 어, 저, 저기 아이디가 아닌 걸로 로그인을 하게끔, 어? 그런 식으로 유도를 했었고요. 동영상을 보면 전 동영상 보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이 녹화가 안 되니까 제가 액션캠을 갖고 있는 걸 알고 액션캠으로 녹화를 했는데 기가 막히게 전부 지웠습니다. 네, 지우고 이 에스디 카드를 포맷 형식을 다른 포맷 형식으로 바꿔버렸어요. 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전에 전 동영상도 있습니다. 이게 이 그 군용 그 전자파 무기 있잖아요. 어? 그 군용 탱크나 비행기나 이런 전자 장비의 전자파로 어, 그 전자 장비를 마비시키는, 예? 어, 그것이 지금 제가 그 단어가 생각이 안 나, 안 나는데, 음? 우리들이 알고 있는, 많이들 뉴스에서 많이 접하는 단어예요. 예? 어, 그 전자파로 이거를 저번에도 동영상을 전부 액션캠에 있는 동영상을 전부 차, 저기, 어? 망가뜨렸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 년 전부터 블랙박스로 이들을 찍은 것도 경찰서에 가지고 가는 순간 경찰서 입구에서 그 전에 파일이 전부 지워졌었거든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파일을 전부 지웁니다. 네. 요거는 블랙박스하고 액션캠하고는 아주 구십구 퍼센트 똑같은 시스템이거든요. 간단하게 그 전자파로 파일을 완전히 지워버립니다. 네. 지금 이런 상황이 분명히 맞습니다. 지금 조금 아까 제가 그 동영상에서 보셨듯이 그, 그 공원 찍은 그 파일이 약 몇 분가량 제 핸드폰으로 이동이 되면 됐었어요. 되다가 한 십 초가량 되다가 중단이 됐습니다. 파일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예? 파일이 분명히 있었고, 여기서 요 핸드폰 아까 먹통됐을 때 그런 프로그램을 심어 놓은 거예요. 어? 요 유에스디, 저 에스디 카드를 꽂았을 때 이 액션캠으로 찍어서 꽂았을 때, 음? 지우는 프로그램을 했고요. 또 액션캠 자체에도 고주파로, 어? 그 파일을 지우는 거를 제가 저번 동영상에 올렸고요. 예. 요런 식으로 지금 차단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핸드폰 지금 영상을 요거를 요, 요 액션캠 지금 파일이 이렇게 망가졌다라는 걸 알리는 거고요. 아까 전 동영상에 보시면은 분명히 액션캠으로 찍은 파일이 약을 제 앞에 차량을 들이대고 앞뒤로 뿌리던 그 영상을 찍, 액션캠으로 찍어서 제가 이 핸드폰으로 옮기던 그거를 제가 이 모비즌 핸드폰 그 화면 녹화기로 찍어서 어, 녹화했던 거를 지금 방금 제가 그거를 재생을 했던 겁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뭐 시간에 한 번씩 작전을 바꿔가면서 계속 약품을 뿌리고 주위를 감싸고 괴롭히고 온갖 만행을 다 합니다. 예, 이걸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요거 해서 요, 요게 있는 파일을 차량을 이용해서 저한테 약을 뿌리던 거를 제가 이걸로 찍어가지고 올리려고 했는데, 옮기려고 했는데 옮기는 파일마저도 완전히 저 파일 형식을 바꿔가지고 지워버린 겁니다. 어, 여기 지금 액션캠 확인시켜 드렸다시피, 예, 이 기술들이요 개인의 기술이 아닙니다. 예? 예, 여러분들 민간사찰, 조직스토킹, 어, 뭐 전자파 무기 피해 이런 것들이 어떤 집단이나 개인 깡패 집단이나 어떤 뭐 저기 뭐야 그 심부름센터나 이런 데서 하는 거 줄 아는 사람들도 있어요. 아닙니다. 지금 경찰청에서 경찰청에서 민간사찰건이 크죠. 많이 일어나죠. 국정원에서도 일어나죠. 청와대에서도 일어나죠. 군대 기무사에서도 일어나죠. 또 군대 다른 또 조직에서도 일어나죠. 즉 저 그 기관들은 전부 대통령 직속기관입니다. 예? 대통령의 허락 없이는 그런 짓을 할 수 없습니다. 예? 정부에서 민간사찰, 조직스토킹, 예, 전파무기 피해 전부 정부에서 하는 겁니다. 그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이만하겠습니다.
이거 올리겠습니다. 그 파일 네 개, 이거까지 네 개입니다. 같이 올리겠습니다. 저 퀵 차량이요. 저, 저기, 저기 레카 차량이요. 저 레카 차량이 지금 뭐 제 동영상에서도 여러 번 나왔고요. 계속 지금, 지금 이 동영상을 올리는데 지금 앞으로 또 지나가고 있습니다. 저 차량을 좀 잘 좀 봐주십시오. 예.